자, 파이썬 pandas로 데이터 시각화 통계 그래프 두 번째 이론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cheat sheet에 보시면요. Scatter plot 산점도 그리기. 산점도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EDA 분석, 즉 Exploratory Data Analysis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탐색적으로 어떤 데이터를 딱 보면 아, 이게 이렇게 생겼구나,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씩 해볼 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plotting 한다면 처음에 어떤 우리가 갖고 있는 데이터죠. 데이터 프레임 구조로 되어 있는 거를 우리가 하는 게 pandas고요. 그 데이터 프레임을 plotting, 즉 그림을 그려줘. 어떻게? Scatter plot으로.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자면 여기는 X하고 Y축 값이 정해져 있어야 됩니다. 이 평면상의 X축, Y축으로 표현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떤 W 값을 X에 넣고 H라는 값을 Y에 넣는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여기에 설명이 잘 돼 있죠. Scatter chart인데, 즉 산점도 차트, 표를 그림을 그려줄 건데 뭘 사용해서 using pairs of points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런 점으로 나타나죠. 그거의 쌍으로, 그렇죠? 한 쌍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왜? 위치 정보가 있잖아요. X, Y축에 있는 값이 있으니까. 이렇게 딱 보면 우리가 일단 어떻게 해요? 아, 이게 이렇게 증가하는 추세를 나타낸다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scatter plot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잠깐 설명을 드리면 scatter plot can be drawn. 즉 뭐냐면 scatter plot을 그릴 수 있어요. 뭐 함으로써 by죠. By using the data frame plot scatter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그쵸? 아, 동일한 겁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데이터 프레임 불러서 그림을 그려주겠다 이거죠. 여기에 설명이 잘 되어 있는데 scatter plot requires numeric columns, 이거 중요합니다. 즉 숫자로 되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숫자로 되어 있는 열 벡터라고 합니다. 수학적으로는 열 벡터를 가지고 온다 이거죠. 이게 중요해요. For the x and y axis. 뭐예요? X랑 Y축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2차원으로 여러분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야만 되지, 아니면 코드 에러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아, 여기 보시면 여기 써 있죠. X하고 Y 키워드가 반드시 명시되어져야만 한다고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scatter plot 3점도 그리기를 해보면 데이터 프레임 받으시고 plot 부르시고 scatter, 그 다음에 X, A, B 부르시고 그 다음에 사이즈를 말하는 거예요. 50은 사이즈 크기를 여러분이 정하고 옵션입니다. 원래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이렇게 표로 나올 건데 grid라고 하면 격자죠. 격자를 true라고 하면 이렇게 격자 모양이 나와서 조금 정밀하게, 예를 들어서 이게 10, 20, 30 빈도인데 내가 좀 정밀하게 알고 싶어. 이렇게 점 찍힌 게. 그러면 이 격자를 그리면 조금 좋겠죠. 여기 반드시 여기 썼죠. X, Y축 값을 반드시 지정해야 된다. 지정하지 않으면 오류가 발생합니다. 자, 여러분 6주차 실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주차 실습은 우리가 통계 분석에 관한 내용 중에 그래프를 그려보는 겁니다. 자, 보시면 첫 번째 pandas scatter plot, 그쵸? 삼전도에 대해서 같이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있는 링크, 우리 pandas 공식 문서를 가셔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scatter plot이라는 건 can be drawn by using the data frame plot scatter method라고 나오죠. 자, scatter라는 이 method죠. 이렇게 우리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괄호로 되어 있는 게 결국 method, 방법이라는 뜻이죠. 어떤 방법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린다. 우리가 삼전도는 어떤 데이터 형태를 그냥 x축 대비 y가 얼마큼 변하는가, 한 단위 변할 때 그걸 표현해 주는 거잖아요. 데이터의 분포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 써 있지만 뭐가 여기 있냐면 numeric columns다. 그렇게 나왔죠. 보면 x축하고 y축이 있는데 그게 숫자형 데이터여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바로 실습에 대해서 할 거예요. 이제 이건 익숙하시죠? 이제 npl isparams가 false, 즉 우리가 유니코드 에러, 거기서 마이너스 폰트가 깨지는 문제에 대해서 대처하기 위해서 이 코드를 삽입해주고 matplotlib에서 inline 하면 라인을 안에 그려주기 위해서 이 코드를 쓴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꼭 어디 한 구석에 잘 보관해 놓으라고 했죠. 우리 pandas를 부르기 위해서 import pandas as pd, 그쵸? 이거 별칭을 나타내는 거고요. numpy 부를 거고 matplotlib의 pyplot, 그걸 plt라고 부를 거고 그 다음에 matplotlib 자체를 mpl이라고 해서 부를 겁니다. Shift Enter 키 누르고요. 자, 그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을 하나 만들 건데요. 우리가 column이 있어요. column을 A, B, C, D 이렇게 만들 생각이에요. 자, 4개의 칼럼을 만들 거고 여기 보시면 numpy에 랜덤하게 rand 함수니까 이 뭐예요? 50개의 데이터, 50 곱하기 4, 그쵸? 매트릭스 형태죠. 50개의 4개의 column이 있는, 그쵸? 50개의 행과 4개의 행이 있는 그 랜덤한 숫자를 만들어서 A, B, C, D 4개의 column에 넣어서 어떻게 해요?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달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을 부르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데이터랑 다르죠. 왜? 랜덤하게 만들어졌을 테니까 숫자가 다르게 A, B, C, D 네 가지 column이고 쭉 내려보시면 0부터 49까지니까 50개의 데이터가 행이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data plot scatter라고 하면 scatter plot을 만드는 그러니까 모듈이라고 했어요. method라고 했어요. 그리고 x에는 a를 y에는 b를 입력하고 이건 이제 S, 중요한 거는요. 이 scatter plot은 x축, y축으로 나타내야 돼요. 그래서 x, y 값을 반드시 지정해 줘야 되고요. S는 30, 이제 사이즈의 뜻이에요. Grid는 true라고 하면 이 옵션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격자 무늬를 나타내 달라. 여러분 이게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Shift 키 누르고 탭 누르면 docstring이 나오죠. Document 형태로. 그래서 여기 보시면 create a scatter plot. 그치? Scatter plot을 생성해줘. With varying marker point size and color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런 그래프가 나올 겁니다. 지금은 당연히 데이터가 달라졌을 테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X라는 게 있는데요. Data plot을 우리가 scatter plot 만드는 건 똑같습니다. Plot을 그려줘. Scatter plot을 A, B 똑같은데요. 여러분들이 컬러를 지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방법이 어디 있냐? 여기 좀 위로 올릴까요? String에 쭉 가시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컬러나 어떤 걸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컬러는 dark red로 만들 거고 이제 레이블을 주겠다 이거야. Labeling을 하다 이제 그룹 1, 그룹 2로 레이블을 하겠다. Labeling을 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A, B가 있고요. 우리가 C라고 하나 또 C, D라고 우리가 그룹을 같은 X지만 랜덤하게 우리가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룹 두 개를 만들어서. 그래서 컬러 dark green과 만들고 그 다음에 그룹 2를 만들어서 labeling을 하고 AX는 AX, 요 AX를 담겠다 이거죠. 그걸 해가지고 표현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hift 키 누르고 보시면 그룹 1, 2로 산점도가 이렇게 나누어서 볼 수 있죠. 다음, 우리가 축을 세 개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df plot scatter를 하시고요. C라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100개, 그쵸? 사이즈는 100 사이즈로 이건 여러분들이 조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세 개의 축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df plot scatter를 하고 AB 하고 이제 두 개의 축이에요. 여기서는 x2, y축에. 자, 뭐냐면 이 사이즈를 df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c 값을 만들어주죠. 원래 이 c 여기 요거예요. 요 c 값 요거를 이제 표현을 아까 보면 여기 그룹이 4개니까 어떻게 보면 column이 이걸 A, B, C, D 형식으로 나눈 거잖아요. 두 개 그룹으로 A, B를 같은 그룹, C, D를 같은 그룹. 그렇게 해서 이제 표현한 거고 여기에서는 이제 세 개 축을 한꺼번에 보고 싶어서 평면에 2차원 평면에 보고 해서 세 개의 축을 생성해서 비교하는 거고 이제 이거는 뭐냐면 DF에서 C column으로 갈 때 우리가 이렇게 표시를 했죠. 이 C column에 있는 거를 사이즈로 나타내 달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작을 수 있으니까 곱하기 200 사이즈로 커가지고 표현을 해달라. 그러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녹색으로 하면 안에 입력하는 거고 안에 파란색이면 우리가 어떤 거를 지정, command 명령을 할 수 있는 건데 한번 A를 눌러 보고요. 자, 여기까지 한번 복사해서 붙여볼까요? 왜 이렇게 했을까? 항상 코드를 보시면 그게 왜 들었을까? 처음에 그 세부를 비교해 보시면 돼요. 너무 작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C로 표현을 하는 거죠. X축, Y축에 A하고 A, B라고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그 C를 갖고 여기다가 표시를 하겠다는 거죠. A, B에 있는 값으로 X축, Y축 값을 하는데 C에 따라서 사이즈는 C에 따라서 변화를 같이 보고 싶은 거예요. 이러한 방식도 있습니다. 산점도에서 크기를 나타내 가지고 어떠한 영향력을 같이 보는 거죠. 그래서 원래 세 개로 나눠 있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우선순위를 A, B 그리고 뭐에 나눠서 우리가 by, group by 할 때랑 똑같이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X축과 Y축에 X축에 따라서 Y축에 대해서 배우고 그게 기준은 뭐에 의해서 by C 이거랑 같은 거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표현을 이렇게 할 수 있다. 여기 pandas에 있는 내용의 코드를 한번 정리해 본 거예요. 여기 보이시다시피 다시 말하면 C는 the keyword C may be given as the name of a column to provide colors for each point. 각각의 포인트를 컬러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bubble size로 나타냈는데 you can pass other keywords supported by matplot scatter. 그렇죠. 이 산점도에 의해서 지시를 받아서 어떤 키워드 형식으로 보여줄 수 있는데 the example below 그 아래에 있는 그 예제가 shows a bubble chart를 나타내 줄 거다. 근데 그것이 뭐냐? Using a column of the data frame as a bubble size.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코드를 그대로 입력해서 여러분 연습해 본 거예요.